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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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를 쳐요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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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를 해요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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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꼽 쏟. 안녕하세요, 구장서입니다. 제가 이제, 이제 사는 거에 보면 가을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을 저녁이라는 것을 택했습니다. 저는 시는 좀 좋아하는 그런 감성 있는 타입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까지 바쁘게 살았지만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시작을 좀 하고 싶다. 예, 그런 생각을 갖고, 어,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 왕십리 오면서 왕십리라는 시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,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선정한, 음, 겨울, 가을 저녁이라는 것도 이제 처음으로 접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, 아, 다양하게 많은 시를 쓰셨구나. 어, 제가 이것을 다 알기는 제한되지만, 그래도 이제, 에, 연관되는 것을 가서 찾아서 암송을 좀 해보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가을 저녁에 김소월. 물은 희고 길구나 하늘보다도, 구름은 붉구나 해보다도, 서럽다 높아가는 긴 들끝에 나는 떠돌며 울며 생각한다 그대를. 그늘 깊어 오르는 발 앞으로, 끝없이 나아가는 길은 앞으로, 키 높은 나무 아래로 물마을은 성기탄 가지가지 새로 떠오른다. 그 누가 온다고 한 언약도 없건만은, 기다려볼 사람도 없건만은, 나는 오히려 못물가를 싸고 떠돈다. 그 못물로는 놀이 잦을 때.
Community Media Network. M V P.